우리 친구는 머리가 아주 좋아. 이게 뭐냐면 무지장 시를 많이 알아.
아니, 너무 시적이야.
KBS 복싱 해설을 13년 했습니다.
아, 오빠 그랬어?
시드니 올림픽에서
아, 저 오빠 해설도 했구나.
세계 랭킹 1위.
시드니 올림픽 선생님 마지막 한승주 위원님 베스트입니다.
머리가 좋아.
그래서 내가 나한테
이 노래는 좋다.
시드니 올림픽 베스트 해설위원.
한승기 좋은 노래야.
해설했구나.
좋은 노래 진짜.
다시 만날 수 있을까?
그 13년 쉽지 않아? 형님 복싱 해설 KBS 13년 쉽지 않잖아.
이 밤 지나면
아,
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
저기는 내가 엄마가 참 이뻐했는데.
맞아, 오빠.
떠나버린 사람아,
목소리가 너무 부드러워.
이제는 부르지 않으리. 애써 다짐해놓고
아, 그게 벌써 한 8년 됐구나.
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
너 10년 다 됐다.
일단 것 같아.
눈을 젖는다.
얼마 빨리.
미운 사람아, 정든 사람아, 어디서 무얼 하는지
맛있어.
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, 내가 세상에 태어나
야, 저거 안 왔으면 저 큰일 날 뻔했다.
근데 그랬어요.
너를 만나 사랑한
언제를 빨리.
계란 저거 1,000만 원짜리 계란도
것이
그거라고.
지금 나에게 전부야. 나의 챔피언 황춘재.
애들이
우와, 멋지다. 빨리 빨리 화이팅! 박수 박수!
에스라네하고 저 엘리베이터 나가거든. 에스라네하고 엘리베이터 내가 우선 이래 타가니까 이거 하는 이걸로 딱 돌려. 얘가 딱 잡고 딱 땡기는 거야. 이게
해병으로?
그렇게 모르는 거야. 내가 그거 뭐 땡기는
미운 사람아, 정든 사람아,
진짜 해병이
어디서 무얼 하는지
87년에 맞으면
보고 싶어서
지금 그냥
만날 수 없는 사람아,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고 사랑한 것이
합기도 총대다 대한
지금 나에겐 전부야.
잡히면 그냥 가.
다시 돌아와,
그렇게 대한 합기도.
다시 나에게 돌아와. 그 언제라도.
형님 앵콜 한번 해야 돼.